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우리가 남편이 바람이 났나 의심을 하기 시작하게 되는 거는 남편의 말과 행동이 평소와 달라졌기 때문이죠. 핸드폰을 항상 손에서 들고 다니면서 놓지 않고 사수한다든지, 평소에 안 하던 짓, 얼굴에 로션을 바른다든지, 거울을 본다든지, 향수를 뿌리고 옷 쇼핑을 한다든지, 그리고 또 귀가 시간이 늦어지고 자꾸 출장 간다, 야근한다, 회식이 잦다 하면서 귀가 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뭔가 나한테 숨기는 게 있는 것 같다든지, 이렇게 모두가 알고 있고 모두가 생각하는 이 외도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상담하면서 보는 어떤 아내분들은, 아, 우리 남편은 원래 이런 사람이라 내가 외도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게 다 외도의 증상이었더라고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야 하루 종일 다른 분들의 이제 외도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는 딱 들으면, 아, 이거 바람 피우는 사람인데 끼가 있는데 라고 생각이 들지만, 보통 여자들은 상상도 못하는 그런 숨겨진 외도의 전조 증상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외도의 숨겨진 전조 증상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의심하고 집착하는 것입니다. 남편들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와이프가 어디 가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지금 어디인지, 몇 시에 들어오는지를 계속 체크하고, 아내가 만약에 장 보러 갔어도 남편 전화를 한 번 안 받았다. 그러면 막 난리가 나는 거야. 너 지금 누구야? 누구랑 있어? 어디 있어? 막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나고, 이렇게 와이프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듯한, 집착하는 듯한 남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옷차림에 대해서도 터치를 많이 하죠. 조금 타이트하거나 하의가 짧으면 너 누구 보여주려고 그렇게 입고 다니냐, 너 다른 남자들이 보면 뭐라고 생각을 하겠냐, 너 바람났냐 이러면서 옷차림까지도 단속을 하고, 마치 무슨 중고등학생 딸내미 대하듯이 막 이렇게 단속을 하려고 그러는 남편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내들은, 아, 이 사람이 나를 그만큼 사랑하는구나, 이 사람이 내가 떠나갈까봐 두려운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유, 정말 귀찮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유, 나한테 이렇게 집착을 하고 나를 사랑하는데 지가 어디 나가서 바람은 안 피겠지, 아유, 저 인간은 나를 이렇게 좋아하니까 나가서 딴 여자랑 뭔 짓을 안 하겠구나라고 은연중에 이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요, 아, 이 남자 끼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아내에게 집착하고 단속하고 막 이런 남자들은 사실 자기의 마음을 아내에게 투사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느끼는 거를 아내에게 투사를 해서 아내도 이렇게 생각하겠지? 아내도 이렇게 느끼겠지라고 뒤집어 씌우는 거죠. 내가 밖에 나가서 다른 여자들의 옷차림이나 다른 여자들의 외모 이런 거에 신경이 많이 쓰이니까 우리 와이프도 밖에 나가서 저렇게 입고 다니는 거는 다른 남자의 눈을 신경 써서 저러는 거겠지? 다른 남자 보라고 저렇게 입고 다니는 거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나가서 만나는 여자들이 뭐 유부녀인데 끼가 있고 막 놀고 날라리들 이런 여자들을 자주 만날수록 우리 와이프는 저런 여자들이 되면 안 되는데 우리 와이프도 밖에 나가면 저러는 거 아닐까라고 그 노는 여자들과 와이프를 동일시해가지고 우리 와이프도 저러고 다니겠지 생각을 해서 더 단도리를 하고 귀가시간 체크하고 만나는 사람들을 막 감시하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기가 있고 자기 사생활이 지저분한 남자일수록 집에 와서는 와이프를 더 단속을 합니다. 옷차림, 귀가시간, 뭐 누굴 만나는지, 뭐 술을 마시지 마라, 이렇게 남녀가 섞인 무슨 동창회도 못 가게 하고 심지어 결혼식 이런 것도 못 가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일수록 와이프를 사랑하고 와이프가 바람이 나서 도망갈까봐 무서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물론 그런 마음도 있겠지만 자기가 사생활에서 여자들에게 눈이 가고 그런 여자들과 어울려 다니니까 우리 와이프도 그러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에 심하게 단도리를 하더라는 거예요. 따라서 남편이 이렇게 많이 구속하고 집착까지 한다면은 거기서 그냥 아우 짜증난다든지 그냥 아우 이 사람 나를 되게 사랑하네 이렇게만 여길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밖에서 뒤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지를 반드시 뒷조사를 해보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조 증상은 섹스리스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섹스리스가 되는 이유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남편이 원하지 않아요 하는 거고, 두 번째는 남편이 원래는 되게 나를 원했었는데 내가 많이 거절을 하다 보니까 남편이 삐져가지고 이제 나를 안 건드리는데 안 건드리니까 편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살고 있어요 <laughs> 이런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경우 남편이 원치 않아요 하는 거는 남편이 원래 결혼 전부터도 성욕이 많이 없었고 이 사람이 원래 체력적으로도 약해가지고 비리비리하고 원래 그렇게 막 정력적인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고, 또 남편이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이제 나이가 들고 남자도 갱년기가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성욕이 많이 꺾였다고 자기가 이야기를 하면서 아, 나도 이제 늙어가지고 별로 성욕도 안 생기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남편이 이제 굳이 나한테 들이대지를 않더라. 나도 갱년기고 폐경됐고 나도 이제 성욕이 없어졌으니까 남편이 안 들이대니까 또 편해가지고 이렇게 살면서 그냥 섹스리스가 됐다 이런 분들이 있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내분이 많이 아프거나 뭐 투병 생활을 했거나 해가지고 아내분이 몸이 많이 약해져 있었는데 남편이 그때 와이프가 많이 힘들까봐 아, 나 너가 아플까봐 못하겠어. 너 또 체력 약해질까봐 못하겠어. 괜히 내가 귀찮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안 하겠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 후로 이제 섹스리스가 됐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내분들이 거부를 해서 남편이 삐져서 안 하게 되는 경우에는 흔히 우리가 육아, 임신, 육아, 출산을 겪으면서 이제 그렇게 되는 부부들이 굉장히 많죠. 임신, 출산, 육아를 겪으면서 임신했을 때는 애 어떻게 될까봐 관계 못하고, 애 낳고 애 키우고 하느라고 뭐 잠도 못 자고 뭐하고 하는데, 남편이 육아도 안 도와주고 살림도 안 도와주고 하면서 마냥 나는 밤새도록 애 치닥거리 하느라고 힘들어 죽겠는데 자꾸 성관계 하자 그러고 이러면은 짜증이 막 버럭버럭 나죠. 그러니까 아내분들이 아, 너는 그 생각밖에 안 나냐, 나는 애 키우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좀 저리 가라 이러면은 남편이 삐져가지고 야, 무슨 금태 둘렀냐 막 이러면서 안 한다고, 너랑 이제 내가 하자고 하나 봐라 막 삐져가지고 진짜 그 후로는 안 들이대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아, 남편이 섹스를 너무 못한다는 거예요. 남편이 섹스를 너무 못해가지고 맨날 지 욕구 풀기에만 급급하고 내가 막 좋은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리고 뭐 이 남자는 이상한 야동을 보고 배웠는지 마냥 아프게만 하고 그 와중에 또 조루야. 그래가지고 뭐 여자가 느낄 새도 없이 그냥 지 혼자 하고 말아버려. 이런 경우에도 아내분이 이제 막 승질이 나잖아요. 아니 무슨 샤워하는 시간보다 그거 하는 시간이 짧고 귀찮게만 하고 아프게만 하고 지만 혼자 만족하고서는 좋다고 자꾸 들이대니까 짜증난다. 그래서 막 대판 싸우고, 그러면 남편이 또 꼬무룩해져서 들이대지를 않아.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이렇게 섹스리스가 이제 무슨 경우로라도 되면요, 여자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우리 부부가 섹스리스이긴 한데요, 남편이랑 저랑 사이 너무 좋아요. 섹스리스이긴 한데 문제 없다고. 우리 부부 사이에는 문제가 없고 남편이랑 나랑 여전히 스킨십도 잘하고 섹스만 안 했지 할 거 다 한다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섹스리스인데 부부 사이에 문제는 없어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남녀 간의 섹스는 친밀감이거든요. 부부 사이에 섹스를 안 한다는 거는 친밀감에 문제가 생긴 거고, 또 우리 여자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는데 남자들의 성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너무너무 센 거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 뭐 나도 뭐 아내도 사니까 남편도 아내도 살겠지, 뭐 내가 들이댔는데도 남편이 싫다 그러더만 지도 하기 싫은가 보지 뭐 나도 싫어 그냥 이렇게 하고 가볍게 넘겨버리기가 쉬운데, 남자들의 성욕이라는 게 그렇게 가볍게 뭐 하기 싫은가 보다 라고 넘길 수 있는 정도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이 오죽하면 우리나라 속담에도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남자들은 뭐 어쩐다, 문지방 넘을 힘만 있어도 남자들은 뭐 어쩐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뉴스 같은 걸 보면은 무슨 70대 80대 할아버지가 젊은 여자를 뭐 어떻게 했다 막 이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남자들은 진짜로 다 늙어서 정말 죽을 때가 되어서도 사실 성욕이라는 게 있기는 있는 사람들인 거고, 그 성욕이 이제 20대처럼 막 불끈불끈 하지는 않겠지만 나이가 들어도 성욕이 있고 성기능은 떨어질지라도, 그러니까 여자들처럼 성욕도 같이 없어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남자들의 성욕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뭐, 제 남편은 발기부전이라 안 서가지고 저랑 안 해요. 뭐 안 서서 이제 하기 싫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아니 남자들이요, 50, 60 되면 다 안 서. 다 안 서는데, 그래서 비아그라 무슨 뭐 88정, 99정 그런 약을 다 남자들끼리 주고 받고 사고 팔고 뭐 비뇨기과 가가지고 몇십만 원을 들여가지고 약을 뭐 몇 알을 사가지고 차 안에다 숨겨놓고 골프 가방에다 숨겨놓고 뭐 무슨 필름 그런 약 같은 거를 또 받아가지고 지갑에다가 몰래 숨겨놓고 다니고 하면서 몰래라도 먹으면서 밖에 나가서는 약이라도 처먹어가면서 얼굴 벌게져가지고 그러고 다니면서 하고 다니는데, 집에 있는 우리 여자들은 순진하게 우리 남편은 안 서서 안 한대 이러고만 있을 거냐는 거지. 아내분들이 통달해가지고 아 그래 뭐 남편 밖에 나가서 누구랑 언년이랑 물고 빨든 뭘 하든 간에 난 상관 안 해. 신경 안 써. 돈이나 벌어오면 돼. ATM으로 나는 어차피 살기로 했고 어차피 쇼윈도 부부야. 차라리 남편이 딴 데 가서 풀고 오면 나는 thank you야. 이런 사람이라면 또 모를까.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막상 아내분들이 쿨한 척, 아, 밖에 나가서 뭐 지가 뭐 하나 보죠, 이렇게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막상 진짜 나중에 보니까 남편이 한 번 할 때마다 몇십만 원씩 들여가지고 딴 년한테 막 그 짓을 하고 다녔다. 나 모르게 약을 몇십 알을 처방받아가지고 알고 보니까 그거를 딴 년이랑 하면서 다 처먹었다. 어떤 여자랑 막 진하게 사랑을 해가지고 막 이랬다. 이거 알잖아요? 섹스리스 분들이 더 눈이 뒤집히더라고, <laughs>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남편이랑 친밀감이 없고 남편이 뭐 그래봤자 네가 뭘 하겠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남편이 나랑은 안 된다 그러더니 밖에 나가서 약까지 먹으면서 뭘 발라가면서까지 그 지랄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은 아내분들이 더 분노하고 더 질투심이 일고 이상성욕까지 생겨가면서 남편을 막 어떻게 하고 싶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섹스리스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그냥 우리는 섹스리스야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특히 20대, 30대, 뭐 40대 젊은 부부들은 섹스리스 반드시 극복을 하셔야 되는 게, 섹스리스는 진짜 이혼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섹스리스 부부들, 아내들이야 안 하고 살 수도 있지. 근데 남자들은 이게 자위로도 해결이 안 되는 성욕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남편한테 물어보니까 그냥 자기가 혼자 알아서 컴퓨터 보면서 뭐 한대요. 그래서 나는 그런 줄 알았지. 그걸로는 설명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섹스리스 반드시 극복을 하셔야 되고, 이거 극복 못하면 남편 밖에 나가서 100% 성욕 해소하고 있는 거라고 보셔도 됩니다. 요즘이요, 성매매 너무너무 흔하고요. 뭐 옛날부터 흔했지만 요즘은 더 이게 생활 속에 깊이 파고들어가 있어요. 옛날에는 진짜 무슨 미아리, 청량리 뭐 이런 데 588 뭐 이런 데 가가지고 성욕을 해소했잖아. 근데 요즘은 오피방, 무슨 방, 무슨 방 이러는 게 우리가 진짜 어디 간판 달고 영업하는 거 아니잖아요. 진짜 그냥 옆에 있는 회사 옆에 있는 오피스텔의 방에 여자들이 들어가 앉아 있어. 그런 데서 성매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너무너무 실생활에 가깝고, 진짜 뭐 그렇게 막 개차반인 남자들만 하는 거 아니라 정말 멀끔한 공무원, 뭐 대기업 다니는 사람, 무슨 연구원, 대학 교수 이런 사람들도 손만 뻗으면 할 수 있는 게 그런 성매매이고, 남자들은 이 성매매에 대해서 더럽다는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섹스리스 뭐 나 아니면 다른 여자랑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뭐 이 남자는 성욕이 없어, 이 남자는 안 해도 된대 이렇게 생각하는 거 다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나한테 섹스하자고 안 한다? 나한테 안 들이댄다? 나한테 안 달나해 하지를 않는다? 그러면은 거의 100%가 바깥에서 해결하고 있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이제 발각을 해서 우리가 남편한테 막 뭐라고 뭐라고 하잖아요. 왜 바람 피우냐라고 할 때 섹스리스 아내들은 확실히 이게 할 말이 없어져. <laughs> 왜냐면 남편이 야, 네가 안 해주는데 그럼 내가 어디 가서 푸냐라고 하면은 할 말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아내분들이. 그래서 우리 사이에 뭔가 이게 좀 성관계가 없다, 남편이 자꾸 나를 피하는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든다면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주쌤 얘기를 들어보니까 내가 진짜 애 키우느라고 자꾸 남편 귀찮아하고 자꾸 밀어내고 막 너무 홀대했어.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마음을 바꿔먹고 남편이랑 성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아니 뭐 남편이 뭐 잘 안 된다? 병원에 데리고 가가지고 약이라도 먹이고요. 뭐 잘 못한다? 같이 뭘 보고라도 가르쳐가지고라도 인간 만들어가지고 이 사람이랑 해야지. 그거를 가만히 놔두고 방치하고 나중에 바람나고 나서 난리 난리 쳐가지고 이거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집착하고 간섭하고 나를 감시하는 남자, 의심하는 남자, 그리고 섹스리스 부부, 이런 사람들은 뒤에서는 다른 짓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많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셔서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